자, 일, 이, 삼, 사, 오 번. 자, 십팔 원치 이상 만 삼천 원 한 마리 저 가운데 꼬리.
안녕하세요, 보근보근입니다. 이제 위판장에 왔는데요. 오늘은 이제 대구랑 물곰이랑 이제 위판가 얼마 나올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다 분류하나 보다.
이 몇 마리예요, 근데 이게?
내가 세줄게.
와, 진짜 많이 잡긴 했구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거 암수 구별 안 해도 돼요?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근데 지금 암수구별로 하는 게 아니라 크기만 분류하는 것 같거든요?
어.
원래 암수 가격이 다르다고 했었는데 왜 분류 안 할까요?
어.
원래 비싼 놈이 더 비싼데 많이 잡히니까 그냥 크기별로
아,
아, 많이 잡혀서 크기별로 하나 봐.
아. 근데 오늘은 경매하시는 분들이 별로 안 계시네요?
이른 시간이잖아.
아니야.
지금 몇 시예요?
지금 여섯 시 구 분.
우리가 똑같아.
아,
우리가 좀 빨리 왔지. 아까 채피디가 엄청나게 도는 사이에 인생샷 찍었어.
네. 오.
어. 인생샷. 엄청 잘 나왔지.
<laughs>
하나에 오 킬로그램야? 아, 아, 십일 킬로그램?
요즘 더 비싸.
아, 더 비싸요, 얘가?
아.
뭐 요즘 만 원 넘게 갈걸? 마리당 뭐 사천 원, 육천 원, 뭐 만 원, 뭐
아, 진짜?
<gasps> 그렇게 떨어졌어요, 가격이?
야, 그치. 너무 심하다.
그러니까요.
진짜 너무 심하다.
얘가 특대.
아, 여기는 일곱 마리.
아, 이거 숫자로 세는구나, 마리당으로.
어. 구십세 마리.
와, 진짜 거의 백 마리 잡았구나, 오늘.
어.
통 빼준 게 한 일곱 마리 빼줬어.
일곱 마리 뺐어요?
어, 그럼 딱 백 마리다.
진짜 백 마리다, 그러면.
근데 여기에 그냥 일반 관광객들이 와서, 어, 저 이거 저한테 좀 팔면 안 돼요? 이러면 팔 수 있어?
팔라면 팔지.
헉, 나는 전혀 못 사는 줄 알았어.
어민들도, 어민들도 직거래가 다 가능하니까.
아.
아,
그래서 태공 형님이 일찍 오려고 했구나.
네. 왜요?
아니면은 되게 오래 기다리니까. 어.
아,
주문진배들은 너무 편하겠다.
바로 그냥 내리기만 하면 위판장이니까.
어, 어, 어. 바로.
이게 지금 보면은 노란색 모자 쓰신 분들이 있고 빨간색 모자 쓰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아예 모자가 없으신 분들도 있고,
빨간 모자는 이제 수협 직원, 직원분들.
수협 직원분들.
노란 모자는 중매인들.
그러니까 좀 쉽게 설명드리면 빨간 모자는 경매를 진행하는 사람,
경, 경, 경매사라 그러지.
어.
그리고 노란 모자는 사는 사람, 도매인.
도매인.
그리고 보통 모자 안 쓰신 분들은
뭐 횟집 하신 분들 뭐 이런 분들 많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와가지고 고기를 직접 보는 거야.
네네네.
보고 노란 모자 쓴 사람한테 쿡 쳐줘.
아,
저거 좀 사달라고. 입찰이 되면 바로 그냥 가져가는 거지.
아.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야.
아.
근데 만약에 아무도 안 샀어. 그럼 어떡해?
아무도 안 사면 도로 가져가야지.
<gasps> 진짜?
근데 그럴 일은 영 점 일 퍼센트 아니에요?
없지.
아, 진짜?
<laughs>
어,
골뱅이부터 한대요?
어, 그 다음 우리야.
골뱅이 가격도 궁금하긴 하다.
어, 나도, 나도. 아니, 근데 시장에서 골뱅이 자체가 워낙 비싸니까.
어. 아니 근데 골뱅이는 어떻게 잡는 거예요 도대체?
통발.
그러니까 통발에 얘네가 들어오는 거예요?
어, 기어서 들어가지. 거기 정어리를 넣어놓거든.
골뱅이가 정어리를 좋아해요?
죽은 생선들은 다 우리 주낙 땡기다 보면 장어가 죽잖아.
네. 네.
그러면 장어 옆에 골뱅이가 엄청 많이 붙어 있어. 그렇게 해서 주낙하면서도 골뱅이 많이 잡아.
아. 아.
이게 뭐야?
대구.
<laughs>
여기 여지껏 우리가 잡아왔는데 그걸 물어보고 있어?
아니, 아니 색깔이 달라.
가끔씩은 일부러 저러시나?
아니, 아니야, 진짜.
약간 이런 생각도 해요.
내 진짜 일부러가 아니라 색깔이 달라.
<laughs> 제가 진짜 확인 한번 해볼게요.
<laughs> 어.
어, 대구다.
<laughs> 나 사실 그건 줄 알았어.
<laughs> 네. 뭐요?
어? 참치.
오늘 값이 어떻게 나올까요?
잘 나오면 좋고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지 뭐.
골뱅이는 저렇게 한 망당 팔아요?
아니 키로 그런 무게당 가면
저기 사이즈별로 분류해 놓은 거야.
아.
오늘 이렇게 많이 잡힐 거 예상하셨어요?
그걸 뭐 예상을 할 수가 있나?
어.
예상 못하지. 물속에 있는 거 어떻게 예상해?
그래도 오늘 백 마리 잡으셨잖아요.
전번에 거기서 한번 잡았으니까 고기가 좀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기대는 했지. 그 초반에 좀 안 나와가지고 걱정했더니까 그래도 후반에 좀 나와가지고.
초반에는 데는 허비였잖아요.
아니요, 짬이야. 여기가 허비 어디냐 그러면은 여기다 일어났단 말이야. 여기다.
끝에 가서 이렇게 짬에서 이렇게 돌았잖아.
어, 약간 여기서 그렇지. 다 짬이야. 어. 일자로 갔으면은 마지막에 뻘밭에 떨어졌지.
퍽은 뭐야? 그럼 이제 들어가시면 뭐해요?
그물 손질해.
그물 손질이
아.
근데 한 이게 이 망에 한 얼마치나 되게 궁금해.
저게 한 멍청이 한 천만 원씩 할 거야.
어, 뭔가 되게 저렴한 느낌이다.
그러니까.
경매가는 그렇지. 사 먹는 사람도 그 이상을 주고 사 먹어야지. 여기 경매를 하게 되면 또 수수료 줘야지.
음, 그치.
네.
또 그 사람 넘기면 그 사람도 거기서 마진을 먹어야 되니까 또 플러스 되는 거지.
그치.
음, 그럼 보통 소비자가로 치면은 배로 뛰겠네요?
배로 뛴다 보면 되지.
아, 배보다 더 뛸 것 같은데. 왜냐면 우리는 진짜 저거를 많이 사 먹거든.
그러니까 저도 배보다 더 뛸 것 같아.
근데 되게 비싸거든.
보고시 내가 골뱅이 좀 얻어놨으니까 가져가.
어.
우리는 뭐 잡아서 먹고 이러니까 뭐 골뱅이 뭐.
어.
아니 근데 진짜로 조금 전까지 사람이 하나도 없다가 땡 하니까 진짜 여기저기서 다 몰려드네요, 사람이.
응. 그렇지.
오, 드디어 우리 차례다.
자, 일, 이, 삼, 사, 오 번. 자, 십팔 호지, 자, 만 삼천 원 한 마리 저 가운데 구리. 자, 십일 호, 자, 칠천백 원. 자, 삼 번. 자, 삼십오, 자, 사천오백 원. 자, 사 번. 자, 사십구. 자, 이천 원. 자, 오 번. 자, 십구. 자, 천 원. 자, 일, 삼.
가자 가자.
마지막 게 천 원이었어, 한 마리에.
하나?
어.
값이 엄청 안 나왔어. 아니 너무 값이 없어.
진짜 너무 없다. 제일 끝에 라인 있잖아.
천 원.
천 원인 거야. 씨, 내가 이천 원에 살걸.
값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떨어졌네요, 작년에 비해서는.
너무, 너무, 어.
너무 많이 나와서 그래.
어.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이제 엄청 오를걸?
아, 값이요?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
근데 오늘 새삼 대단하다는 걸 또 느꼈어요. 전 진짜 못할 것 같아요.
나.
그래, 이게 와가지고 오늘 같은 거 한번 겪어보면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도 엄청 많을걸.
어, 맞아.
하다 보면 못할 건 없어. 우리도 목숨 걸고 작업하진 않아. 할만하면 하는 거지, 안 되면 그런 거지.
음.
어.
사장님, 오늘 형님 잘 먹었습니다.
<laughs> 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이제 위판 마치고 오뎅까지 먹었는데요. 조금 위판가가 아쉽기는 하지만 또 내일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수고하셨어요.
아.